안녕하세요 여러분, 리디입니다. 오늘은 아크 어센디드가 아닌 이볼브드로 돌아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던 컨텐츠 아쿠아티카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출시와 함께 많은 논란이 있었지만 저는 신규 컨텐츠 위주로 소개해볼 예정입니다. 그러면 다같이 출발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다같이 출발! 아쿠아티카는 이볼브드의 신규 DLC 맵으로 다른 맵과는 다르게 수중 위주의 맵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점들이 달라졌으며 추가되었는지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UI, 자원, 그리고 맵입니다. 먼저 기존의 UI 색상이 바뀌었습니다. 파란색 계열에서 초록색으로 바뀌었네요. 처음에 시작했을 때 화면이 왜 이렇게 누리끼리하지 라는 생각이 들었네요. 맵은 수중 위주답게 육지보다 바다의 면적이 훨씬 많습니다. 다른 맵과 비교했을 때 가장 큰 차이점은 바다가 투명하게 보인다는 것입니다. 물속이 메인 컨텐츠인 만큼 이런 차별점을 둔 것은 신선하네요. 아쿠아티카는 생물의 밀집도가 높은 편입니다. 어딜 가든 생물이 많이 스폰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기본 자원을 수중에서도 얻을 수 있습니다. 산호류는 돌, 해조류는 수풀 등 기존의 육지의 자원과 동일합니다. 추가 자원 또한 존재합니다. 물고기를 사냥 시 비늘을 얻을 수 있다든지 망간 광석에서 망간과 철을 얻을 수 있다는 점 등이 있습니다. 이제 W식물도 존재합니다. 물속에서 산소를 얻을 수 있는 W식물이 있으며 씨앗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씨앗을 심으면 W 열매를 얻을 수 있으며 이 열매를 이용해 공기 주머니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 공기 주머니를 이용해 수중에서 산소를 채울 수 있습니다. 지상에서 얻는 보급 대신 익스팅션의 OSD처럼 보급이 하늘에서 떨어집니다. OSD defense는 없으며 기존의 보급과 마찬가지로 접근해서 아이템을 획득하면 됩니다. 다음은 맵의 구성입니다. 크게 섬, 화산섬, 수중 크리스탈 지역, 수중 화산 지역, 독극물 같은 지역, 그리고 심연 지역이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수중 지역을 집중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가나 크리스탈 지역은 비교적 난이도가 낮은 편입니다. 초록 방구로 가득 차 있는 이 부패 지역에는 썩은 메갈로돈 시체가 널려 있으며 카르키노스와 신규 생물인 바닷가재가 주로 서식하고 있습니다. 또한 신규 생물인 알파 트리다크나도 만나볼 수가 있으며 사냥 시 원소를 10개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썩은 시체를 채집 시 환각버섯과 같은 디버프에 걸리므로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화산지역입니다. 굉장히 더우며 투소나 모사사우루스, 그리고 모사의 reskin 생물인 다코사우루스 등이 주로 서식하고 있기 때문에 매우 위험합니다. 다음으로 어비스, 심연 지역입니다. 이 심연 지역은 물속의 또 다른 섬입니다. 매우 추운 지역으로 마치 에버레이션처럼 심연 버전의 생물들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심연 렉스, 심연 유티라노스, 심연 리퍼 등이 있으며 섀도우메인 등 다양한 생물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장비와 건축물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아이템의 이름과 외형이 바뀌거나 새로운 장비가 추가되었습니다. 방어구와 무기는 새로운 이름과 재료가 들어가거나 외형이 싹 바뀌었습니다. 기존의 hover skiff와 hover sail의 업그레이드 버전인 탈라시안 버전이 추가되었습니다. 이제 hover skiff를 물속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 되었네요. 대부분의 철제 장비 및 건축물은 색이 누리끼리해졌습니다. 다양한 신규 아이템 및 건축물도 추가가 되었습니다. 기존 글라이더의 업그레이드 버전인 수중 글라이더는 물속에서 매우 빠르게 이동할 수 있게 해줍니다. 신규 무기인 테크 삼지창도 추가되었습니다. 기존의 철제 파이크가 아닌 초반에 만드는 창과 같은 타입으로 공격과 던지기가 가능합니다. 그 외 수중에서 사용할 수 있는 탈리시안 총기류나 따개비를 채집할 수 있는 카빙 나이프, 물고기를 쉽게 잡을 수 있는 그물 등이 추가되었습니다. 신규 건축물로 돌철과 같은 기본 베이스 건축물의 새로운 타입인 진주가 추가되었습니다. 균열 제조기라는 재미있는 건축물이 하나 추가되었습니다. 말 그대로 균열을 열어 레이드를 뛰는 방식입니다. 이 레이드를 종료 시 다양한 보상을 얻을 수 있다고 하네요. 난이도는 아이템 등급의 종류와 마찬가지로 제일 높은 단계는 무려 보스들이 나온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hover skiff 같은 탈 것으로 스팅어가 추가되었습니다. 재료로는 가솔린이나 신규 재료인 아쿠알리리움이라는 물속성 가솔린을 필요로 합니다. 일단 까리하게 생겼고 속도도 굉장히 빠르네요. 전기 필드 같은 것을 전개할 수 있으며 쉴드도 사용 가능합니다. 근데 현재 버그인지 쉴드를 사용하면 종종 튕기네요. 탈라시안 포탄을 넣어놓으면 어뢰 같은 것도 사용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신규 맵의 핵심 컨텐츠, 신규 생물입니다. 첫 번째 생물은 틱타알릭입니다. 주로 해변가에서 만나볼 수 있으며 비선공입니다. 이 도마뱀은 평화 taming으로 가까이 다가가 E키를 누르면 숨바꼭질을 진행합니다. 잘 숨어서 들키지 않으면 가까이 다가가 음식을 먹일 수 있는 상태가 되며 0번에 놓은 음식을 먹이면 됩니다. 이동 속도가 준수하며 수영 속도도 빠른 편이네요. 특히 육지보다 수중에서의 공격 속도가 매우 빠른 편으로 초반에는 쓸만하겠네요. 두 번째 생물은 머드퍼피입니다. 이 맵에서 귀여움을 담당하는 생물인 것 같네요. 플레이어를 만나면 도망가며 빠르게 쫓아가 0번에 놓은 음식을 먹이면 taming을 완료할 수 있습니다. 어깨에 올리는 어깨 생물로 수중에서 산소의 소모량을 감소시키는 버프를 제공해줍니다. 세 번째는 트리다크나입니다. 지나가는 플레이어를 트랩처럼 물어서 공격합니다. 평화 taming으로 물린 후 전용 먹이를 0번에 놓아 먹이면 됩니다. 전용 먹이인 지렁이껌은 해초 10개, 지렁이 10마리, 꿀 2개, 그리고 희귀꽃 2개를 솥에 넣어 제조하면 됩니다. 트리다크나는 손에 들 수 있으며 진주 생성 기능이 있습니다. E키를 눌러 옵션에서 키고 끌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일각고래입니다. 비선공 생물로 평화 taming입니다. Taming 방법은 먼저 가까이 다가가 탑승 후 뿔로 물고기를 꽂아 먹이면 됩니다. 총 3마리까지 꽂을 수 있으며 3마리를 꽂아 먹이게 되면 추가 조련 효율을 얻습니다. 또한 인벤토리에 kibble mesh가 있다면 물고기를 3마리 꽂은 후 kibble로 변환시킬 수 있습니다. 일각고래는 바실로처럼 전기 공격의 면역입니다. 다섯 번째, 말레오세팔루스입니다. 선공생물로 메갈로돈에서 외형만 바뀌었다고 보면 될 정도입니다. 일반적인 기절 taming이며 taming 후 출혈 공격이 있고 무리 버프도 있습니다. 모든 면에서 메갈로돈과 똑같죠. 여섯 번째는 해파리입니다. 아크에 존재하는 작은 해파리의 큰 버전으로 일반적인 기절 taming입니다. 기존 해파리와 똑같은 공격 방식으로 전기 공격을 합니다. 전용 안장이 없으며 바로 탑승이 가능합니다. 이동 속도가 굉장히 느리지만 강력한 데미지를 가지고 있네요. 일곱 번째, 오세페켈론입니다. 평화 taming으로 잡은 물고기를 직접 먹이는 방식입니다. 아쿠아티카의 신규 아이템인 뜰채를 이용해 작은 물고기를 빠르게 잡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거북이답게 높은 체력을 지니고 있으며 꽤나 빠른 수영 속도를 가지고 있고 아르켈론과는 다르게 전기의 면역은 아닙니다. 휠 메뉴를 살펴보면 힐링 기능과 픽업 기능이 있네요. 여덟 번째는 온코프리스티스입니다. 톱 가오리이며 일반적인 기절 taming입니다. 빠른 이동 속도를 지녔으며 톱을 이용해 수풀을 캐거나 나무를 캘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다코사우루스입니다. 딱 봐도 모사랑 똑같이 생겼죠. 모든 점이 모사와 일치합니다. 기절 taming이며 전용 안장 및 플랫폼 안장이 있습니다. 차이점을 굳이 하나 꼽자면 얼굴이 조금 더 무섭게 생겼다고 해야 할 정도네요. 열 번째는 갯가재입니다. 부패 지역에 서식하며 플레이어를 보면 선공해옵니다. 평화 taming으로 물고기 시체를 손에 집어든 채 공격을 받으면 조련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어깨에 올려두면 머드퍼피처럼 산소 버프를 제공해줍니다. 특수 능력으로 기절 수치를 채우는 공격을 할 수 있으며 마취제를 공급하는 기능이 있는데 정확하게는 뭔지 모르겠네요. 12번째, 바닷가재입니다. 갯가재와 마찬가지로 부패 지역에 서식하며 선공생물입니다. 기절 taming이지만 카르키노스와 같은 방식으로 taming을 진행해야 합니다. 사실상 카르키노스의 열화판 느낌입니다. 두 집게 중 왼쪽은 공격만 가능하며 오른쪽은 카르키노스와 마찬가지로 생물을 찝을 수 있습니다. 역시 카르키노스와 마찬가지로 바닥을 기어다니며 점프를 해서 수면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13번째는 카트렙티스입니다. 푸른 갯 민숭 달팽이와 똑같이 생겼네요. 평화 taming으로 흑진주를 먹여 taming할 수 있습니다. 준수한 기동성을 지녔으며 뛰어난 기능이 있는 친구입니다. 왼클릭으로 다른 생물의 형태를 모방하여 공격할 수 있습니다. 모방한 생물종에 따라 데미지와 공격 형태가 다릅니다. C키를 눌러 모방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우클릭을 누르면 은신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14번째, 해마입니다. 주로 화산 지역에서 볼 수 있으며 일반적인 기절 taming입니다. 수영 속도는 준수한 편이며 우클릭으로 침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사용을 해보니 수풀을 높은 효율로 잘 캐는 편이네요. 15번째, 해룡 벌커나이트입니다. 벌커나이트는 와이번처럼 성체를 taming할 수 없으며 알을 훔쳐서 키워야 합니다. 벌커나이트의 둥지 입구는 화산지역 80-85에 위치해 있습니다. 벌커나이트는 빠른 수영 속도와 함께 높은 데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클릭으로 단발성 불공격을 할 수 있으며 불공격의 면역입니다. 마지막 16번째, 물와이번입니다. 물와이번은 기존의 와이번과 마찬가지로 알을 훔쳐서 키우는 방식입니다. 물와이번의 둥지는 작은 입구를 통해 들어가야 합니다. 입구의 좌표는 80-50.5입니다. 쭉 따라 들어가면 바로 나타나며 일반 와이번과 알파 와이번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와이번답게 안장이 필요 없으며 강력한 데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수중에서 활동해서 그런지 기존의 와이번보다 선회력이 훨씬 좋네요. 육지에서도 걸어 다닐 수는 있으며 점프 대신 직선으로 활공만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맵의 마지막 미션인 보스전입니다. 먼저 보스전을 위한 아티팩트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Artifact of Fallen, 타락의 유물입니다. 육지에서의 좌표는 36-62에서 출발했으며 동굴 입구 좌표는 28-58입니다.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길이 복잡해지므로 천천히 잘 따라오셔야 합니다. 동굴이 좁으며 위험한 생물이 많기 때문에 준비를 잘 해야겠네요. 두 번째, Artifact of Seeking, 추구의 유물입니다. 입구 좌표는 81.5-21로 동굴보다는 건축물이라고 하는 게 맞겠네요. 입구를 찾는 게 헷갈릴 수 있으니 주변을 잘 참조해 주시길 바랄게요. 길은 어렵지 않지만 역시 모사나 투소 같은 위험한 생물들이 서식하고 있으므로 잘 준비해야 합니다. 쭉 저를 따라오면 유물을 찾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Artifact of Mighty, 강함의 유물입니다. 입구 좌표는 49-65.5로 화산섬에 위치해 있습니다. 동굴 안은 지네나 박쥐, 전갈 등 위험한 생물들이 가득합니다. 먼저 육지의 화산 동굴을 쭉 따라가면서 호수가 나오는 지점에 도착해야 합니다. 호수에 도착했다면 안으로 들어가 문을 발견하면 됩니다. 이 문을 발견해 들어갔다면 적을 차근차근 처리한 후 위쪽 절벽으로 올라가면 도착입니다. 이제 대망의 보스전입니다. 세 마리의 보스가 있으며 아일랜드의 관리자처럼 세 마리의 트로피를 이용해 들어가는 보스전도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싱글 기준 수중에 있는 그린 오벨리스크에서 갈 수 있는 키마토아입니다. 기생성 등각류인 키모토아에서 이름을 따온 것 같습니다. 메인 유물은 강함의 유물입니다. 수중 던전으로 굉장히 징그럽게 생겼네요. 실제로 키모토아가 물고기의 혀에 기생하여 혀를 대체하는데 아쿠아티카에서도 잘 묘사를 해놓은 것 같습니다. 사냥 시 원소, 깃발, 그리고 키마토아 트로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보스는 프렉탈리스입니다. 화산섬에 있는 레드 오벨리스크에서 갈 수 있습니다. 메인 유물은 타락의 유물입니다. 보스전은 육상전투이며 프렉탈리스의 외형은 기존의 비콘이네요. 사냥 시 원소, 깃발, 그리고 프렉탈리스의 트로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보스, 불카니티스입니다. 설정상 블루 오벨리스크에서 소환해야 할 것 같은데 블루 오벨리스크의 터미널을 아직까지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혹시 발견하신 분 계시면 좌표 공유 부탁드릴게요. 치트로 보스만 다시 소환해봤는데 여전히 안 되더라고요. 모습은 보이나 킬 치트로도 죽일 수가 없네요. 마지막 보스, 피고켄투스입니다. 피라냐의 한 속이름인 피고켄트루스에서 따온 것 같습니다. 보스의 터미널은 심연호수 근처에 있는 동굴 안에 있습니다. 입구 좌표는 64.5-28입니다. 동굴 안에 생물은 없으며 쭉 앞으로만 가면 됩니다. 참고로 끝까지 나가면 심연으로 이어집니다. 대표적인 재료로 각 난이도 보스의 트로피가 들어갑니다. 마치 관리자의 방처럼 입장한 후 끝까지 수영해 들어가면 피고켄투스의 방이 나옵니다.
나름 방 디자인이 잘 되어 있네요. 피고켄투스는 엄청나게 커진 피라냐 같습니다. 외형은 피라냐와 anglerfish의 합체형 같네요. 격파 시 피고켄투스의 깃발과 알파킹 angler 트로피를 얻을 수 있으며 techgram인 균열 생성기를 해금할 수 있습니다. raid가 끝나면 승천 화면으로 넘어가며 게임의 엔딩을 볼 수 있습니다. 다만 너무 빠르게 엔딩으로 들어가 허무한 느낌이 있긴 합니다. 오늘은 함께 아크 이볼브드의 신규 맵인 아쿠아티카를 살펴보았습니다. 제가 느낀 단점으로는 작은 맵 크기, 맵의 최적화, 전투음이나 생물 등의 리소스 재탕, 그리고 긴 로딩 속도까지. 이미 철지난 이볼브드의 유료 컨텐츠로는 아쉬운 느낌이 드는 것은 마찬가지네요. 그런 점들을 제외한다면 개인적으로는 의외로 즐길 거리가 많았다고 생각됩니다. 아크의 수중 컨텐츠가 항상 아쉬운 만큼 어센디드에도 수중전이 주가 되는 컨텐츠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영상에서는 설명하지 않은 수중 돔이나 물에서 걸을 수 있게 해주는 중력 부츠 등 다양한 볼거리가 더 있으므로 나머지는 아크 탐험가인 여러분께 맡겨두겠습니다. 저는 다시 어센디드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바이바이!